에, 세월을 겪었던 흔적 중에 나무의 나이테는 이 세월에 특별히 겨울 북풍을 견뎌냈던 흔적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무 나이테를 보면 한 나무가 성장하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겨울의 북풍을 이겨냈는가를 그 나이테 흔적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사람에게도 고난이 닥쳐왔을 때에 나무의 나이테와 같은 여러 가지 안과 밖으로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심리학자 중에서 조나단 하이트는 죽음의 문턱에 이르도록 하는 심한 고난에까지 갔다가 다시 회복되어 나온 사람, 이런 사람의 경우에 부정적인 것이 많이 쌓일 수 있다. 외상 후 스트레스라고 하는 그런 용어의 표현처럼 그런 일을 겪고 나서 불안과 또 과민한 반응, 신경질적인 인내심이 아주 그 짧아지고 참을성이 없어지면서 그런, 그런 불안 증세나 공황 장애 증상도 이것을 또 유리할 수 있다. 또 유발할 수 있다. 자, 이런 현상에서 고난은 굉장히 마이너스 부정적인 것으로 평가되는데, 반면 신학자 조지 허버트라는 신학자는 이런 고난을 인간이 겪었을 때 세 가지의 긍정적인 차원이 결과적으로 발생한다, 이렇게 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 고난을 통해서 사람이 고난을 이렇게 극복하게 되면은 회복력이 굉장히 상승이 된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또 다른 문제나 또 다른 고난 스트레스를 만나더라도 대처할 수 있는 여유와 가능성이 생긴다. 이것은 우리가 육체적으로 훈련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해내면 뭐 팔굽혀펴기 등등의 또는 뭐 달리기 얼마만큼 해내면 그 다음은 좀 더 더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해냈다고 하는 그 어떤 기록적인 자신감이 생겨서 내가 이 정도는 해봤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첫 번째가 고난을 이겨내면 회복력이 상승한다. 두 번째, 조지 허버트가 정리한 고난의 유익은 고난을 통과하게 되면 관계가 튼튼해진다. 요건 좀 아슬아슬한 얘기예요. 보통 뭐 고난, 특히 현대인은 물질의 고난이 많은데 이 물질의 고난이 오게 되면 사실 지인들의 관계가 멀어지게 됩니다. 물질로 어려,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가까이 있던 사람들도 멀어지는 경우가 상례이죠. 이런 부정 기능 말고 긍정 기능에서 어려울 때 예를 들어서 친구가 도와준다든지 가족이 힘이 되어준다든지 물론 전체 문-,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일부라도 무슨 힘을 내라, 격려, 이렇게 해서 어떤 마음의 표시를 해주고 따독여주고 나는 네가 잘할 수 있을 걸로 믿어 하고 이렇게, 어, 마음의 응원을 해준다고 하면은 그 일을 이제 지나고 나서 그런 지인과의 관계가 굉장히 의미 있는 관계, 돈독해지겠죠. 정말 고마운 사람, 고마운 가족, 고마운 친구, 예, 고마운 이웃, 이렇게 됩니다. 세 번째 고난은 삶의 우선순위, 어떤 가치관을 아주 통째로 바꿔놓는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실제로 신앙인들도 성경에 많은 고난이 스쳐가는데 어떤 변화를 줬을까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부활주일, 이런 고난의 기간이 존재된 날이 부활주일이죠. 부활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육체의 죽음이 있어야죠. 죽는 과정이 있을 때에 부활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에 승리의 면류관이 주어지게 됩니다. 밤이 있어야 아침이 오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런 점을 잘 보여주는데, 여러분 본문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안식 후 첫날입니다. 즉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당일의 상황인데, 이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시게 된 것은 우리 주님이 먼저 사전에 미리 약속하신 바 그 내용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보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저희에게 가르치셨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이십 절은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 아침은 우리 주님 예수께서 말씀하신 바로 그날 삼 일째 되는, 사흘째 되는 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날 아직 동트기 전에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그때의 상황은 아직 어두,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상태, 이런 상황에서 어슴푸레한 상태에서 가장 먼저 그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사람은 여러 열두 제자가 아니라 한 여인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가 와서 보니까 무덤 입구가 열려져 있고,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무덤 입구를 큰 돌로 막아두었기 때문에 이 돌이 옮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되고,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립니다. 이 소식을 들은 제자들이 베드로와 함께 제자들이 어서 가보자고 달려가 보는데, 베드로는 평상시에 이런 조깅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뱃살이 나왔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베드로는 출발을 같이 했는데 뒤처지고 성경에는 이름을 밝혀지고 있지 않은 다른 제자가 먼저 도착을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도착은 했는데 흥미로운 것은 그 안에 들어가 보지는 못하고 먼저는 왔지만 무덤 입구에서 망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늦게 와서 베드로가 들어가게 되는데 왜 먼저 도착한 제자가 들어가질 못했을까요? 여러분 짐작하신 대로 두렵기 때문입니다. 뭔가 두렵고 뭔가 마음이 불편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죽음, 시신, 무덤 이런 용어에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고요. 그 다음에 생명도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고 이 죽는 것도 하나님 정하신 것. 그래서 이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이 정한 이치에 따라서 정상적인 것인데, 그런데 우리는 막상 죽게 되면 인류의 역사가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죽는 이런 현장을 보게 되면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두려움에 빠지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사실 제자들도 두려움에 빠졌던 적이 이번 한 번뿐이 아니죠. 저들은 마태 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밤 사경에 바다 위를 걸어오실 때 저들도 두려워서 예수님을 유령인 줄 알고 놀라워하고 소리쳤던 그런 기록이 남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성경은 이와 같이 두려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언급합니다. 성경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두려움에 상반되는 그런 하나님의 안위의 말씀이 주어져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사 절에서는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두려움을 언급하는 이유는 우리 피조물된 인간이 여러 가지 연유에 의해서 곧잘 쉽게 두려움에 빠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이런 두려움은 그보다 더한 두려움을 또는 비슷한 두려움을 경험해 보게 되면 그 두려움을 견뎌낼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운동입니다. 여러분, 그 무슨 권투 선수나 또는 마라톤 선수나 여러 스포츠 하는 선수들이 어떻게 합니까? 실전에, 실전의 시합과 유사한 그런 훈련을 하게 되죠. 우리 한국의 그 쇼트트랙의 세계 최강 전력인데 우리나라 쇼트트랙 선수들의 연습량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정말 쇼트트랙 현장의 경기력 있는 정도를 훨씬 뛰어넘는 강도 높은 그런 육체의 훈련, 단련을 시켜서 시합에 풀어놓으니까 펄펄 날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두려움의 차원에 근접했거나 이것을 초월해버리는 그런 경지를 경험하고 그 다음에 회복이 된 사람은 어떤 그런 두려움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두려움의 상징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로마의 형틀, 형벌 중에서 열 가지 형벌 중에 사형 제도 중에 가장 사람들이 두려워하던 공포의 사형 제도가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주님의 이 십자가에서 이런 사형 제도를 통해 우리 주님이 피 흘려 죽으시는 과정을 보았고, 그래서 저들은 충분히 공포의 밑바닥까지 갔고, 그 다음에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들이 배웠기 때문에 너무나 놀라운 충격 속에 저들이 우리로 말하면 심장이 강심장이 되었듯이 완전히 쪼그라들었다가 이제는 완전히 담대한 신앙으로 바뀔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부활은, 이런, 이러한 주님의 부활은 안식후 첫날 아침에, 이른 아침에 주님을 배운 이 부활하신 주님을 저들이 목도 경험하고 나서 저들이 두 가지가 달라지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그동안 형식적이었던 믿음이, 왜냐하면 많은 교인들이 믿는다고 하지만 너무나 의례적으로, 너무나 관례적으로, 너무나 종교적으로 믿는 성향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예물 드릴 때도 어떤 이제 교인 집사님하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자기가 반성했다고, 어느 목사님 설교 듣고 반성했다고. <clears throat> 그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께 감사헌금 할 때 자기는 딱 정한 숫자만 해왔다는 거예요. 정확히 삼만 원. 삼만 원을 넘으면 안 돼. 그래서 감사헌금은 <clears throat> 이꼬로 무조건 삼만 원. 그래가지고 뭘 해도 삼만 원, 뭘 해도 삼만 원인데 어느 날 어느 목사님이 오셔서 그 헌신예배 인도하셨는데 이 마치 감사예물도 꼭 부조하듯이 하는 습관이 있다. 이게 꼭 자기 자신이 하는 거죠. 그때 깨닫고, 아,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에 그 내가 얼마만큼 감사한지 그 깨달아지는 만큼 내가 예물 드려야지, 이렇게 바뀌어졌다고 하는 그런 표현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믿는다고 하지만 너무 의례적으로, 너무 습관적으로만, 종교적으로 믿고 있는데 그랬던 저들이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생명력 있는 믿음. 정말 이제는 내 생명이 있는 이 믿음의 형식만 있고 모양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정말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주님을 담아낸 생명력이 있는 그런 신앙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절에 여기도 성전에도 예쁜 달걀을 헌물하셨는데 이 달걀을 우리가 나눠주는 것도 이 부활, 부활, 달걀이 부화되는 과정을 이것을 예수님의 부활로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쪽으로 해서 이웃에게, 정말 어렵고 가난한 이웃에게 이런 달걀을 삶아서 나눠주는 그런 풍습이 유래돼서 부활절의 달걀을 이렇게 우리가 또 나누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저들이 그동안에 예수님을 배웠을 때는 여러 말씀을 들었지만 그저 다 그렇게 의례적으로 다 주님의 말씀이 맞는 말씀으로 여기에 그저 그저 그런 말씀으로 습관적으로 들었다가 그런 예가 뭐냐면 주님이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을 주셨지만 저들은 실제적인 믿음으로 믿지 못했어요. 만약 저들이 실제적인 믿음으로, 실존의 믿음으로 믿었다고 하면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과정 속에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맞아. 우리 주님께서 저렇게 하시려고 오신 거야. 주님의 말씀대로 지금 해 나가시고 계셔. 우리는 그 말씀대로 기다리면 돼. 이랬던 제자가 한 명이라도 있었습니까? 저들은 다 피하고 숨고 몸을 감추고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수제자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씩 닭 울기 전에, 새벽 닭 울기 전에 세 번씩 주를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그랬던 저들이 무덤 앞에 나와서 무덤 앞에 허망하게 바라보고 있을 때에 천사가 먼저 도착했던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했죠. 여자여 왜 우느냐? 마리아가 대답하기를 누가 우리 주님을 가져갔습니다. 훔쳐왔단 얘기예요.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지만 이 막달라 마리아 헌신적인 이 여인도 주님이 살아나셨을 것이라고는 생각을 아예 가지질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듣긴 들었는데 형식적으로 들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우가 우리 삶에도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교인끼리도 또는 죄송하지만 목사님끼리도 차 안에서 얘기할 때에 아까 했던 말 또 물어보고 설명했는데 듣긴 듣는데 그냥 이렇게 대충 우리가 말하듯이 건성으로 들으신 거죠. 그래 아까 얘기해서 거기다 답변을 했는데 다시 또 물어봐요. 그래서 참 어이가 없다. 이럴 때 그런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우리 나이 연식이 더해질수록 그런 현상이 많아요. 내가 아까 물어봤나를 생각이 안 나는 거죠. 그래서 대답을 하고 대화하는데 건성건성 내 위주로만 들어버리고 습관적으로 듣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죽는 과정, 왜? 부활하려면은 죽으셔야 부활하지요. 그래서 지극히 정상적으로 해 나가시고 계시는데, 그런데 베드로나 제자들의 생각에는 그렇지 않았죠. 잡히시면 안 되고, 잡히셔도 십자가에 달리시면 안 되고, 십자가에 달리셔도 죽으시면 안 되고, 왜? 우리는 죽으면 끝이니까. 그래서 죽는다는 것에 꽂혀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 문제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생각 기준으로 봤을 때에 잡히시면 안 되고 죽으시면 안 되는데 잡힌 다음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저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제는 끝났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끝났다. 즉 저들은 예수님이 말씀대로 죽으셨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나셨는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내 육신의 생각에 잡혀서 이제는 끝났다. 이제는 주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죽은 결과의 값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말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병, 병든 가족을 위해서, 지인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생각으로는 내가 기도했으니 저 가족은, 저 지인은, 저 성도님은 절대로 죽어서는 안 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영원히 살아야 돼. 우리 생각, 육신의 기대 심리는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땅에서 계속 영원히 사는 존재가 어디 있어요? 우리 육신 장막은 접어서 육신 장막 떠나게 돼 있는 구조인 것을 우리가 모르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절대로 죽는 일이 있어서는 안 돼. 어떤 경우에도 살아야 돼. 죽으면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이 아니야. 이렇게 단정을 짓는 경우가 얼마나 많냐 이 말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말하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주님의 가르치심이에요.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하는 이 믿음을, 이 말씀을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저들은 이제 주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모든 게 끝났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끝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실패를 보잖아요. 저는 요즘에 정치 이런 그 형국을 보는데, 우리 권사님도 기도하실 때에 이런 탄핵 이후에 이런 정치 정국을 현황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정말 지혜롭게 잘 기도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어떤 누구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게 중요하겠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예비된 그런 지도자가 선출될 수 있도록 여야를 떠나서입니다. 하나님이 관장하시는 그런 기준에 부합된 지도자를, 어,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보다 성경적으로 가깝습니다. 정치인들이, 예, 요즘에 티비에 나오는 유력한 정치인들 보면은 그들의 그 과거 스토리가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나오는 유명한 여러 가지 알려져 있는 의원 중에서도 갑자기 국회의원 선거 떨어져가지고 패배하고, 그래서 이제 신문 뉴스에 뭐라고 나오냐면은 이번 국회에서 떨어지게 되면 뭐 이제 사실상 정치 생명 뭐 끝난 것으로 뭐 봐야 된다, 이런 분석이 많이 나오잖아요. 저는 그런 거 기억하는데 그렇게 해서 떨어졌습니다. 패배했죠. 정치 생명 끝났어야죠. 그런데 패배했을 때는 얼마나, 얼마나 그 충격이 왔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견디고 살아남고 계속 지역 관리하고 다시 다음에 당선이 됐잖아요. 예, 너 개인이 아니라 그런 그 의원 많잖아요. 그리고 또 뭐 마이크 잡고 뭐 언론에 나오고 지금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고, 어떤 일의 실패가 그 분야의 모든 것에 대한 끝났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져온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죽는 것, 특히 우리 신앙인 죽음이 절대 끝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죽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렇죠. 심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됐다고요? 부활의 생명을 가졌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즉 우리가 주님을 영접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존재가 된 이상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을 가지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성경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완료형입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와 같이 이제 우리의 신앙이 그렇, 늘 그, 그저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관례적인 신앙이었다고 하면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생명력 있는 믿음으로 내 생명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예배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이자 마지막 제자들이 달라진 것은 신앙 가치관이 달라졌어요. 그동안에 내가 필요한 건 내 유익을 위해서 내가 관심이 있는 거 이런 것만 잘 주, 들어, 주로 들었다고 하면은 이제 주님의 죽으심을 목도하고 살아나신 주님을 만난 저들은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어디서 달라졌냐면 내 안에서 판단과 내 경험의 식견으로 정리한 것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옵니다. 이런 도전과 변화는 내 인성구조, 내 습관적인 믿음으로 안 되는 거예요. 외부 충격에 의해서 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예요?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그랬잖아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는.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은 뭐냐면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는 사역의 현장이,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해야 돼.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워나가야 되는 이 삶의 현장, 믿음의 실존의 체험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나는 부활할 것이니까 요걸 바꿔 말하면, 그리고 너희들은 다 갈릴리로 와라. 내가 거기로 먼저 가 있을 거니까 거기서 우리 만나자. 이렇게 주님이 오더를 내리신 거예요.
그래서 저들이 가야 되는데 멈춰서 놀람과 충격과 뭐 두려움과 뭐 이런 것이 섞여서 그냥 망연자실 서 있는 거죠. 그러자 천사가 마태 이십팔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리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천사가 이렇게 지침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십사 장 오 절 육 절에는 더 강렬한 표현이 있습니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천사입니다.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아주 의미, 의미 있는 대목이에요. 우리 주님이 살아나셨는데 인간의 생각 속에 죽어있는 개념 속에서 죽어 계실 예수님의 시신을 찾는 거죠. 그래서 왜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느냐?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는 그래서 저들이 갈릴리로 다시 바라보고 떠나는 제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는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갈릴리로 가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주의 일을 감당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는 실망에 빠져있지 말고 육신의 생각으로 믿음이 오락가락 가라고라 하지 말고 요동치지 말고 말씀을 그대로 믿고 삶의 환경과 여건이 뒤바뀌어지고 송두리째 처박힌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변함이 없으시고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무엇을 믿고? 말씀을 믿고 사역지로 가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께서 맡기신 일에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목도한 그 부활하신 주님의 현장의 경험은 우리 신앙이 이제는 앉아있고 속으로 생각만 하고 조금 어려워지면 내 마음이 위축에 바로 위축이 들고 두려움에 빠지고 겁을 먹고 뒤로 물러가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생명이 있음을 내가 간직하고 이것을 확신하고 담대함 가지고 이제는 주가 하라고 하신 일을 담대하게 믿음으로 내가 여건이 부족하고 내 건강이 조금 약하고 물질이 없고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여기에 위축되지 말고 여기에 굴하지 말고 주 예수 그리스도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붙잡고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부활하신 우리 주님과 더불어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 드리옵나이다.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이 저들의 신앙이, 저들의 모든 삶의 기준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진 것처럼 이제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우리 속에 생명력 있는 믿음으로 무장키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주신 말씀의 사역지 갈릴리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행동하고 움직이고 일하는 담대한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clears throat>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한 모든 예배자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일터 또 직장 위에 기도하는 제목들 위에 또한 자녀들의 진로와 비전 위에 나라와 민족 위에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